제가 죠스 어묵티라고 선물 받았거든요. 이게 뭐냐 하면 그 분식집 가면 우리가 오뎅 국물 먹잖아요. 이제 그거를 차로 재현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되게 신박하지 않아요? 그래 재료들을 보면은 죠스 어, 어, 오뎅 스프 하면서 뭐 다시다, 멸치, 무 뭐 해서 실제로 오뎅 국물 맛이 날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열면 이렇게 나오네요. 한번 까볼게요. 까면 이렇게 있어요. 예, 까면 내용물 이렇게 까면 이 안에 이렇게 차 모양으로 있고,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멸치랑 <laughs> 새우 말린 냄새 나요. 한번 물에 타 먹어볼게요. 넣어서 먹어볼게요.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대박인 게 똑같아. 똑같아, 똑같아. 완전 똑같아요. 와, 맛있다. <laughs> 나는 <laughs> 그냥 향만 약간 비슷하게 낼 줄 알았는데 완전 똑같아요. 그 오뎅 국물 딱 그 맛이야. 어, 맛있네요, 이거. 어, 이거 약간 후식이라기보다는 에피타이저로 먹거나 아니면 출출할 때, 음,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.